마태복음 이백이십육 번째 묵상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은 예수님의 행보를 마뜩지 않게 여겨 시비를 걸고 해코지하기 위해 찾아왔으나 예수님은 그들의 졸렬한 도발에 전혀 동요하지 않으셨을 뿐만 아니라 도리어 두 아들의 비유와 포도원 농부의 비유를 통해 그들의 부조리와 위선을 지적하고 신랄하게 비판하시죠. 혹시 무조건적인 사랑과 평화와 포용과 용서가 기독교 신앙의 전부인 것처럼 생각해 오셨습니까? 그리고 죄악과 불의에 대한 지적과 비판, 악한 행위를 향한 저항과 투쟁 등은 믿음과 상관없는 것처럼 여기셨습니까? 성경을 잘못 읽으신 게 틀림없습니다. 본문의 예수님을 보십시오. 병든 자들과 장애를 지닌 자들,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은 불쌍히 여기시고 기꺼이 은혜를 베푸셨죠. 그러나 종교 지도자들과 위정자들의 죄악과 불의는 가차없이 지적하고 신랄하게 비판하셨습니다. 심지어 욕지거리도 서슴지 않으셨죠. 이처럼 고상한 척하지 않으셨고 매 순간 진실하셨던 예수님을 생각하십시오. 어쨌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두 방의 묵직한 펀치를 맞고 이미 그로기 상태에 빠졌으나 예수님은 또다시 시편의 내용을 인용하여 마지막 펀치 한 방을 날리기에 이릅니다. 사십이 절의 말씀이 바로 시편의 내용을 인용한 부분이고 그 시편의 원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 말씀 역시 이전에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리라 하고 반복하여 말씀하신 교훈처럼 역전과 반전의 원리로 일하시는 하나님과 그 나라에 관한 말씀이죠. 다시 말해 건축자가 쓸모없다고 여겨서 버렸던 돌처럼 멸시와 천대를 받던 가난한 자들과 약한 자들이 건축물의 중추가 되는 머릿돌처럼 하나님의 나라의 설립과 완성을 위한 핵심이 될 것임을 예언하신 말씀이죠. 물론 반대의 경우도 발생하기 마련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원래부터 제 것이었던 것처럼 착각하는 자들은 물론이고 저 스스로 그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 충분한 것처럼 여기며 목을 뻣뻣하게 세웠던 작자들은 도리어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머릿돌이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깨지고 부서지게 될 것이죠. 하나님 나라를 당연하게 여기고 으스대던 작자들은 끝내 심판을 받겠지만 하나님의 심판을 당연히 여기고 낮아진 죄인들은 하나님 나라에 속한 백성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는 그 나라에 관해 떠들어대는 사람의 것이 아니라 그 나라에 속한 백성처럼 살아가고 열매를 맺는 자들이 받게 될 것이죠. 왜냐하면 그 사람은 이미 하나님 나라에 뿌리를 내렸기 때문에 그 나라의 열매를 맺는 것이 당연하고 매우 자연스럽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독하게 둔감하고 분별이 없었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 그리고 바리새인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이 교훈이 자기들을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임을 늦게나마 알아차렸고 심히 분노하며 예수님을 잡아가려 했으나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선지자로 여겼던 까닭에 민심이 무서워서 손도 못 대고 또한 발만 동동 굴렀을 뿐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리고 어떻게 살고 싶으십니까?